그래서 몰랐다. 내게는 허기지기만 하던 유년기가 그 허름하기만 한 유년기가 그들이 얼마나 치열하게 만든 요새였는지.
잠녀만한 날토란도 없죠. 집에 잠녀 하나 나민 집안에 기둥 하나 쓴다. 살림 밑천 맞달로를 알짜같이 다 온다.
내 딸이에요! 이 집 살림 밑천 아니고 내 딸! 내 딸이에요! 내 딸 참여 안 시켜요. 이게 눈이 돌았나? 애는 왜 붙들고? 울 엄마 물질하다 숨병 나 요절했어요. 죽을 때까지 나한테 물질하지 마라, 치모 달지 마라 했는데 종살이 팔자 삼대를 물릴까? 내 딸은 나처럼 안 살려요. 나가려면 너나 나가. 네가 뭔데 양식패들 데려다가. 내 딸이에요, 내 딸! 그렇게 잠녀 좋으면 아가씨를 시키시지 왜 내 딸을? 네 딸이나 시켜라? 어?
이 아이 지어먹 신들렸죠.
엄마, 할머니, 애순이 나랑 살러 왔지 이 집 며느리 살러 온 애 아니야. 다시는 애순이 볼 생각 마요. 이 집 며느리 내가 안 시켜.
수박노라!